BTS 정국 에스파 윈터 열애설 확산 속 소속사 침묵. 타투 네일 목격담, 증거 쏟아지며 팬들 혼란. BTS 정국 28과 에스파 윈터 24가 또다시 열애설에 휩싸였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 두 사람의 증거로 보이는 사진과 목격담이 쏟아지며 화제가 되고 있지만 소속사 하이브와 SM엔터테인먼트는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다. 이미 두 사람은 과거 열애설을 부인한 바 있어 이번 소속사의 무응답이 사실상 인정으로 해석되며 팬덤 내 혼란이 가중되고 있다. 정국은 군 제대 후 컴백 준비 중, 윈터는 에스파의 글로벌 활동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지만 이 열애설이 두 사람의 커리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된다. 열애설의 불씨는 지난 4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시작됐다. 누리꾼들은 정국과 윈터가 비슷한 위치에 강아지 얼굴 3개 모양의 타투를 새겼다는 사진을 공유하며 이건 우연이 아니야 라고 주장했다. 타투 위치는 오른쪽 팔뚝 안쪽으로 두 사람의 사진을 나란히 비교하면 거의 동일하다. 이뿐만 아니라 반바지, 슬리퍼, 팔찌, 인이어 헤드폰 등 아이템 유사성도 눈에 띈다. 특히 두 사람이 하루 차이로 약지 손톱에 네일 아트를 한 점이 가장 큰 화두로 떠올랐다. 정국은 11월 28일, 윈터는 11월 29일에 각각 네일샵을 방문한 것으로 알려졌고, 디자인은 은은한 핑크톤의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털 장식, 커플링 같은 느낌으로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했다. 이러한 증거들은 단순한 팬 추측이 아니다. 정국과 윈터의 SNS 게시물, 팬캠, 공식 사진을 모아 비교한 타임라인이 커뮤니티에 올라오며 설득력을 더했다. 예를 들어 정국이 2024년 6월 제대 후 올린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윈터가 같은 장소에서 찍은 셀카와 배경이 일치한다는 지적. 또한 정국이 군 복무 중 에스파 콘서트에 방문한 목격담이 재조명됐다. 정국은 하이브 산하 다른 걸그룹 콘서트에는 방문한 적이 없던 것으로 알려져 윈터와의 특별한 관계로 해석되고 있다.
이 목격담은 2024년 10월 에스파의 시노스테라지아 월드투어 서울 공연 장에서 포착된 것으로 정국이 VIP석에서 윈터의 퍼포먼스를 지켜봤다는 증언이다. 정국 오빠가 콘서트 끝나고 백스테이지로 들어가는 걸 봤다 는 팬의 후기가 온라인에 퍼지며 열애설을 부채질했다. 두 사람의 소속사 하이브, 정국와 SM엔터테인먼트, 윈터는 4일 기준 별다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다. 과거 2023년 4월 첫 열애설 당시 하이브는 사적인 만남일 뿐 교제는 아니다 라고 부인한 바 있다. SM도 친한 선후배 관계로 일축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침묵 모드. 이 무응답이 기본 원칙 인지 인정인지 팬들 사이에서 의견이 분분하다. 소속사가 부인하면 팬들이 더 안심할 텐데 왜 조용할까? 이미 만난 지 오래라 숨길 필요 없나? 라는 추측이 난무한다. 특히 정국 팬덤 아미와 에스파 팬덤 마이 간 갈등이 고조되며 SNS 해시태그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 정국과 윈터의 인연은 2023년 2023 마마 어워즈에서 처음 포착됐다. 두 사람은 무대 인사 중 눈맞춤과 미소를 주고받아 케미 폭발로 화제가 됐다. 이후 정국의 인스타그램에 윈터가 언급되는 듯한 댓글이 달리며 열애설이 싹 텄다. 2024년 정국군 입대 전 윈터가 오빠 건강히 다녀오세요 라는 메시지를 올린 것도 의혹을 키웠다. 윈터는 에스파의 글로벌 활동으로 바쁜 와중에도 정국의 제대 6월을 축하하는 스토리를 공유했다. 이런 타이밍이 우연인지 의도인지 팬들은 분석에 혈안이다. 정국은 2024년 6월 제대 후 휴식기를 거쳐 BTS 완전체 컴백을 준비 중이다. 소속사 하이브는 내년 상반기 컴백을 공식 발표하며 정국의 솔로 앨범도 예고했다. 윈터는 에스파의 2025 마마 어워즈에서 Best Choreography, Best Dance Performance, Best Female Group으로 3관왕을 차지하며 글로벌 아이돌로 우뚝 섰다.
에스파는 내년 정규 앨범 발매를 앞두고 있다. 두 사람의 열애설이 컴백 타이밍과 겹치며 이미지 타격 우려도 나오지만 글로벌 팬덤의 반응은 대체로 긍정적이다. 정국 오빠 행복하면 돼, 윈터 언니 멋져 라는 응원이 많다. 연예계 관계자는 BTS와 에스파처럼 글로벌 아이돌의 열애는 이제 자연스러운 일이 됐다 며 소속사의 침묵이 오히려 공식 커플로 인정하는 신호일 수 있다 고 분석했다. 하지만 K-팝 팬덤의 특성상 커플 팬덤 형성 대 반대 팬덤 갈등이 불가피하다. 정국 윈터 열애설은 단순한 루머를 넘어 K-팝 아이돌의 사생활 보호와 팬 문화의 성숙을 다시 논의하게 만들었다. 두 사람의 미래는 밝다. 정국은 BTS 컴백으로 글로벌 King of Pop 지위를 공고히 하고 윈터는 에스파의 4세대 리더로 성장 중이다. 열애설이 사실이라면 커플 케미로 더 큰 시너지를 낼 전망이다. 소속사의 다음 입장이 이 미스터리를 풀 열쇠가 될 것이다. 정국 윈터, 행복한 결말을 기원한다. K-팝의 로맨스는 이제 시작이다.